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재미입니다. 오늘은 새롭게 오신 뉴비분들이 모르는 보스 사냥 최적화에 대한 꿀팁 총정리 시간입니다. 처음 시작하면 어떻게 최적화를 해야 할지 모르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그래서 오늘 제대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사냥을 하기 전에 원킬컷을 획기적으로 낮춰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원킬컷은 사냥을 할 때 몬스터를 한 방에 죽이는 스펙을 말합니다. 메이플에는 길드라는 것이 있는데 이때 노블레스 스킬이 있습니다. 노블 스킬이 5분 쿨이 되면서 30렙 노블 길드만 돼도 사냥에서 엄청난 효율을 보여줍니다. 사실상 노블 스킬이 없으면 원킬컷을 맞추는 것이 조금 애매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메소 주머니가 확정적으로 떨어지는 아이템 획득 67% 이상을 맞추고 메소 획득량 100%를 맞추려면 상대적으로 스펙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때 노블레스 스킬이 있으면 암의 획 비율을 어느 정도 맞추면서 원킬컷을 수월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길드에는 웬만하면 들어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30 노블 길드는 서버마다 그렇게 기준이 높지 않기 때문에 매너만 잘 지키시면 길드 찾기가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때 궁금한 것이 암의 획이 뭔가요? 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아이템 획득량은 ability, union, artifact, 장비에서 얻을 수 있는 스탯입니다. 아획이 66.6% 이상이면 메소 주머니가 확정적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웬만하면 아획 정도는 맞추고 사냥하면 좋습니다. 쓸만한 holy symbol, ability, 재물 획득 비약에서 대충 60% 정도를 얻을 수 있습니다. 나중에 열심히 해서 유니온 아티팩트까지 사용하시면 아획 67% 이상은 누구나 맞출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벤트링에 레전 잠재를 발라서 매획 20% 이상을 뽑아주시면 매획 100%를 맞추는 것도 어렵지 않습니다. 매획은 템 잠재에서 최대 100%까지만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벤트링을 최대한 활용해 주시면 가장 저렴하게 맞출 수 있습니다. 이번에 카운트다운 보상에서 이벤트링을 받고 레전 잠재와 이벨링 큐브를 활용해서 매획 20%를 뽑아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사실상 이벤트링에서 암의 획을 뽑아서 쓰는 것이 가장 저렴하기 때문에 매번 이벤트마다 이벤트링에 집중해주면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암의 획이 한 줄 정도만 붙어있는 템들만 하더라도 10억 메소 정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벤트링으로 암의 획을 얻으면 좋습니다. 반지 중에서는 1tier ring 반지인 테네브리스, 어웨이크, 글로리온 링을 우선해서 받아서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일단 하이퍼 버닝 보상인 이터널 플레임 링도 1tier 반지라서 그거는 주stat용으로 뽑으시면 나머지 보스 장신구나 마이링 반지로 채우기가 어렵지 않기 때문에 아마도 남는 반지는 보이듯이 암의 획용이 될 것 같습니다. 주얼링이나 카오스링도 2tier ring이라서 이 친구들로 암의 획을 뽑아주셔도 됩니다. 이때 카오스링은 주마다 랜덤하게 추옵 설정이 가능해서 복마를 추옵 플러스 5를 뽑으면 1tiering과 동일해집니다. 마찬가지로 레전 잠재와 이벨린 큐브로 매획을 뽑아주시면 됩니다. 이때 매획 100%가 아니라면 하프 이어링이 가장 저렴한 아매획 템이라서 하프 이어링으로 템 매획 100%를 맞추면 됩니다. 무한 교환템이라서 팔기도 좋기 때문에 템 매획 100%를 맞추는 데는 하프 이어링을 추천합니다. 이때 가장 주의해야 할 것은 환생의 불꽃을 발라서 추옵이 생기면 가획이 생겨서 무한 교환이 아니기 때문에 가획이 있는지 꼭 확인해주세요. 가획이 있으면 절대로 사면 안 됩니다. 이 정도만 하면 뉴비 입문용인 아획 67% 매획 100%는 무난하게 맞출 수 있습니다. 유니온 상점에서 얻을 수 있는 아매획 버프들도 무척 중요하기 때문에 유니온도 꾸준히 올리는 것을 잊지 마세요. 유니온 코인이 은근히 이용할 곳이 많습니다. 보스로 넘어오면 일단 하이퍼 버닝으로 세르니움으로 진입하고 어느 정도 키웠다면 보스 최적화를 좀 해야 합니다. 환산주 스탯으로 들어가서 보스 최적화로 들어가서 최적화를 누르고 그대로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사냥도 마찬가지로 최적화가 있으니까 이 부분은 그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보스컷을 보면 자신이 도전할 수 있는 보스를 알 수 있기 때문에 보스컷부터 다양하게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특히 아이템 메이커를 활용하면 템을 미리 입어볼 수 있어서 템을 사기 전에 좋습니다. 환산주 스탯은 꼭 와드를 해주는 것을 추천합니다. 보스에서 중요한 것은 아무래도 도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떤 도핑을 할 수 있는지 확인하려면 보스에서 연습 모드로 가시면 풀 도핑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도핑을 한 것과 아닌 것에 큰 차이가 있기 때문에 보스로 들어가기 전에 도핑은 필수입니다. 동일한 종류의 무약은 같이 도핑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반짝이는 무약도 한 종류만 가능하고 같은 종류의 비약도 한 종류만 가능합니다. 동일한 효과도 한 종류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보스 공격력인 반짝이는 빨간색 무약을 도핑하면 고급 보스 킬러의 비약을 먹을 수 없습니다. 물론 연습 모드에서 한 번씩 전부 눌러보면 어떻게 풀 도핑을 할 수 있을지 직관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효율적으로 풀 도핑을 어떻게 하는지 궁금할 수 있습니다. 이때는 환산 주stat의 효율 보스컷으로 가서 오른쪽에 보시면 도핑이 있습니다. 최적화로 선택이 돼 있을 거라서 이걸 보고 그대로 도핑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도핑 무약이 어딨는지 궁금할 수 있습니다. 노블 스킬은 길드 스킬인 거 알려드렸죠? 다만 노블 스킬은 보스 입장 전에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조합키를 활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단축키에서 조합키를 눌러보면 이렇게 칸이 늘어나고 필요한 스킬이나 도핑 무약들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프리셋 기능으로 보스와 사냥을 다르게 할 수 있는 건 다들 아시죠? 키보드 프리셋을 사냥과 보스용으로 구별해놓고 스위칭하면 조합키도 같이 바뀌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조합키는 조합키, 단축키를 누른 상태에서 숫자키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노블 스킬은 조합키에 넣으면 입장 전에 사용하기가 많이 편해집니다. 캐릭터마다 스킬을 누를 것이 많아서 도핑까지 넣기는 자리가 부족하기 때문에 조합키를 최대한 활용해주세요. 10단계 주stat 부stat 물약은 각각 드실 수 있습니다. 가장 높은 것이 주stat이고 부stat은 두 번째로 높은 스탯입니다. 세일함의 영약은 결정석 아저씨가 200레벨 때 콜렉터 의뢰 퀘스트를 주는데 그걸 간단하게 해결하면 아저씨가 팔고 있습니다. 익스트림 물약은 몬스터파크 상점에서 몬파 코인으로 살 수 있습니다. 몬파는 매일 하니까 코인이 부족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고급 무기 재련은 마이스터빌에서 장비 제작을 명장으로 만들면 스킬을 얻을 수 있습니다. 보스를 돌다 보면 이렇게 쓰지 않는 잡템들을 갈아서 아이템 결정을 얻을 수 있는데 그걸로 재료를 만들어서 고급 무기 재련 스킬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조합키에 등록하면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붕어빵 뿌리기는 캐시 샵에서 마일리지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마슈르의 뿌리기는 스페셜의 마일리지 샵에 보시면 마일리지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길드 축복은 길드를 가입하면 얻을 수 있고 유니온 상점에도 버프가 있습니다. 법사가 아닌 직업들은 연금술사가 있는 리프레의 상점에서 아기용의 이유식까지 풀도핑을 해주시면 됩니다. 반짝이는 물약이나 비약들은 직접 만들 수도 있지만 보통은 경매장에서 구매하면 됩니다. 다만 방학 때 비약이 너무 비싸면 직접 마빌에서 채집해서 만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정도면 도핑을 어디서 구매할지 몰라서 풀 도핑을 못하는 경우는 사라질 것 같습니다. 사실상 도핑이 보스 세팅의 끝이라서 프리셋 정도만 제대로 설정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사냥과 보스 세팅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뉴비분들은 생각보다 이런 세팅을 모르는 경우가 많으셔서 한번 준비했습니다. 재미는 여러분의 6차 극딜과 사냥 영상을 받고 있습니다. 제보를 해주실 천사분이 계시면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게임하는 재미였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또 봐요.